선생님, 고열 감기 증상으로 스테로이드 주사, 덱사메타손, 아나솔정, 부신피질 호르몬제를 한 방 한 알씩 먹어버렸습니다. 90대던 공복혈당이 111이 찍혔네요. 혹시 키토산이 스테로이드 성분을 배출시켜주는데 효과가 있을까요?
자, 스테로이드 들어가면 신진대사가 떨어지기 때문에 혈당 뭐 당연히 올라갑니다. 이거 뭐 적게 올라간 건데요. 스테로이드는 사실 급할 때 맞고 계속 맞는 건 안 좋습니다. 스테로이드가 줄어들면 이것도 떨어지고 괜찮아집니다. 직접적으로 키토산이 스테로이드를 배출시키다, 그거는 안 됩니다. 예, 전혀 관계가 없는 이야기고요. 다만 내 몸에 단백질 같은 것들이 장누수를 통해서 흡수돼서 들어가게 되면 염증을 많이 일으키는데요. 키토산이 소화 안 된 그런 단백질들을 붙잡고 변으로 자꾸 빼내주면 혈액이 많이 맑아지죠. 이것 때문에 몸의 신진대사가 훨씬 더 잘 됩니다. 이를 통해서 스테로이드 약물을 내 몸이 더 잘 분해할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도움을 받을 수는 있지만 직접적으로 키토산이 저걸 빼내 나간다, 그거는 아니다. 키토산이 변비의 특효이긴 하죠.
식전에 키토산 먹고 식후에 오메가3 비타민 E, 비타민 D를 먹습니다. 지용성 비타민을 흡수에 조금 방해된다는 내용이 있었네요. 괜찮을까요?
네, 지금처럼 식후에 먹고 식사하기 전에 먹고 이렇게 하시면 별 문제 없다.